안녕하세요, 준우입니다. 오늘은 공중 조합 총정리 영상입니다. 첫 번째는 복제 드드라입니다. 킹과 베이비용으로 길 정리를 해준 뒤 그 사이로 본대 병력들이 쭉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복제 마법의 사용 위치는 핵심 방타가 많은 지역에 쓰거나 홀 주변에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슈드 등장 이후에도 여전히 인기가 좋은 조합이며 전설과 클랜전을 가리지 않고 사용되는 조합입니다. 복제는 사용자의 기호에 따라 한 개에서 세 개를 챙겨가는데 여러 개의 복제를 사용할 경우 복제 마법길이 너무 멀리 놓게 되면 벌룬 복제가 되지 않으면서 맨 땅에 마법 세 칸이 버려지므로 복제를 뿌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한국에서는 건챙이라는 복제 드드라 장인이 있습니다. 조작 난이도는 팔 점 사 점입니다. 일반적인 공중기도 조합과 사용법이 유사하지만 복제 마법의 실수가 나오지 않아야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유연성은 구 점 일 점, 시간에 대한 점수는 팔 점 구 점입니다. 참고로 유연성이라는 평가 항목은 다양한 배치를 만났을 때 그 조합으로 완파를 해내기 쉬운 정도를 의미합니다. 점수는 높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두 번째는 슈드를 이용한 기도 메타 조합입니다. 클랜전일 경우 도둑고블린을 지원받아서 마법을 쓰지 않고 홀을 제거하는 방법도 있으나 전설에서는 어떤 배치를 만날지 알 수 없으므로 오 벌룬 혹은 사 벌룬 일 드라를 받아갑니다. 방금 번개 마법 두 개로 바람방출기를 제거해줬는데 바람방출기 대처가 어려우신 분들은 번개 마법으로 방출기를 제거하고 공격하셔도 좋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사 분노 오 얼음 일 독을 챙겨갑니다. 양 사이드를 킹퀸과 베이비용으로 제거를 해준 뒤 그 사이로 본대 병력들을 주르륵 넣으면 끝입니다. 전설에서 상위권 유저들이 사용하는 슈드 스팸 조합은 육 슈드 십 벌룬 일 베이비용 혹은 육 슈드 구 벌룬 일 인드입니다. 벌룬의 숫자를 조금 줄이고 바바리안이나 아처 혹은 슈퍼월브를 챙겨가기도 합니다. 인드를 쓸 때는 슈퍼월브를 챙기지 못하겠죠? 바바리안이나 아처는 잔건물 제거 용도로 쓰거나 화염 투척기 사용 시 트랩 혹은 뇌전 체크 용도로 써주시면 됩니다. 조작 난이도는 구 점, 유연성은 구 점 일 점, 시간은 구 점 육 점입니다. 초보자들도 완파를 내기에는 가장 쉬운 조합이지만 진정한 장인이 되기는 쉽지 않은 조합입니다. 이번엔 슈법을 섞은 슈드 조합입니다. 슈법 사용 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전투비행선이 바람방출기에 밀리지 않아야 합니다. 슈법의 위치는 클랜성 부근이며 이를 방해하는 바람방출기의 범위가 화면처럼 보입니다. 좀비가 싱글인패에 접근하면 바람방출기가 작동되므로 좀비가 싱글인패에 접근하기 전에 무조건 바람방출기를 얼려주셔야 합니다. 지금은 매우 아슬아슬하게 얼렸죠.
이 공격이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갔던 공격인데 제가 바람방출기를 얼려야 하는 타이밍을 계속 강조했었습니다. 방출기에 한번 밀리면 워든 스킬 이, 삼 초가 그냥 날아가므로 얼음을 아끼지 말고 미리 넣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원래 제 공격은 영상에 최대한 안 담으려고 했는데 바탕에서 슈법 슈드를 쓴 사람이 없었습니다. 슈드 대신 드드라를 이용한 슈법 조합도 인기가 좋습니다. 다만 전설에서 사용하실 경우에는 라바 한 기를 챙겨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조작 난이도는 팔 점 이 점, 유연성은 팔 점 육 점, 시간은 팔 점 사 점입니다. 지금처럼 본대 파트와 함께 슈법을 진행하면 시간이 부족하지 않지만 선수송 슈법을 하면 시간이 부족하기도 합니다. 이번 조합은 퀸힐드라입니다. 퀸힐을 섞은 조합들의 경우 퀸힐의 운용 능력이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퀸힐에 대한 숙달이 어느 정도 되어 있지 않으면 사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전비로 길정리와 클랜성 병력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퀸힐 사용 시 클랜성 병력을 먼저 꺼내준다면 퀸힐의 안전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퀸힐 드라의 경우 퀸힐 파트에서 홀을 따내는 방법과 전비로 홀을 저격하는 방법으로 홀을 제거해줍니다. 예전에는 퀸힐드라가 전설 상위권에서도 보였지만 지금은 그 자리를 모두 퀸힐 라벌이 차지했습니다. 드라의 너프 이전부터 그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드라가 벌룬에 비해 체력이 높아서 라벌이 어려운 유저들이 쓰기에 좋지만 전설의 경우 다양한 배치와 변수를 만나다 보니 라벌 조합으로는 홀을 따내는 설계가 가능한데 드라 조합으로는 홀을 따내는 설계가 아무래도 쉽지가 않죠. 벌룬은 방어타워 우선 공격에 방타에 접근해서 공격을 하다 보니 벌룬으로 홀을 제거한 뒤 워든 스킬과 신속을 사용하면 홀폭 독댐을 손쉽게 빠져나가지만 드라의 경우 홀을 제거하는 것은 문제가 안되지만 홀 주변에 방어타워들이 있을 경우 드라가 홀을 제거한 뒤 홀폭 독댐 위에서 공격하다 보니 아무래도 벌룬에 비해 효율이 많이 떨어지게 되죠. 하지만 클랜전에서는 여전히 인기가 많은 조합이며 각종 대회에서도 많이 등장하는 조합입니다. 특히 이번 코챔 쓰리에서 인기가 좋았던 조합 중에 하나가 퀸힐드라였었죠. 코챔 쓰리 우승 클랜인 귀신에서도 퀸힐드라를 많이 선보였고 바탕과 귀신의 오십 인 친선전에서도 귀신 클랜에서는 퀸힐드라가 많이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바탕 클랜에서는 달랑 이 공격 하나뿐입니다. 다음 업로드 영상이 퀸힐드라 영상인데 귀신 클랜원분들의 퀸힐드라 영상으로 가득 찰 것 같습니다. 조작 난이도는 팔 점, 유연성은 팔 점 오 점, 시간 초과는 팔 점 이 점입니다.
지금이 대공중시대라 공중조합들에 대한 점수가 후한 편입니다. 이번에는 슈법라벌 조합입니다. 전설 상위권 유저들도 많이 사용하고 클랜전에서도 많이 보게 되는 조합입니다. 슈법 파트에서 홀을 따낼 수도 있고 슈법 파트에서는 핵심 방타 및 길정리를 해주고 영웅 파트나 라벌 파트에서 홀을 따낼 수도 있습니다. 초반 파트가 망했을 때 극복이 가능한 조합 중에서는 일 티어가 라벌이라고 생각합니다. 피지컬만 뒷받침된다면 적은 수의 얼음과 신속만으로도 커버가 가능한 조합이지만 가장 큰 문제는 조작 난이도에 있죠. 슈법 라벌의 장인으로는 일본의 스타즈 선수가 있죠. 스타즈의 슈법 파트에서 투명을 넣는 것만 봐도 팬티와 바지를 한 번씩 갈아입고 와야 합니다. 이 조합을 스타즈 선수에게 기준을 맞춘다면 유연성 점수는 구 점 구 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다양한 배치들에 대해 유연한 대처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다만 다양한 배치에 따른 그 설계가 내 눈에만 안 보일 뿐, 보여도 피지컬이 안 따라줄 뿐. 라벌은 그 종류만 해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크게는 퀸힐 라벌과 땡라벌로 나뉘며 땡라벌 안에서도 슈범라벌, 번개라벌, 해골라벌, 통발라벌 등 굉장히 많은 라벌 조합이 존재합니다. 라벌 조합만 다뤄도 한 편이 모자라는 상황이기에 땡라벌에서는 슈범라벌 하나만 다루겠습니다. 슈법 파트와 영웅 파트까지는 문제가 없었는데 라벌 파트에서 말아먹는 사람들이 존재할 만큼 굉장히 다루기가 쉽지 않은 조합이지만 제대로 배워놓으면 거의 평생 써먹는 조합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많은 조합들이 업데이트와 패치에 따라 관짝을 들락날락 하는 것에 비해 라벌 조합은 오피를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조작 난이도는 육 점 삼 점, 유연성은 구 점 오 점, 시간은 팔 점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조합은 퀸힐 라벌입니다. 퀸힐 라벌의 경우 슈법 라벌에 비해 안정성이 좀 더 높은 조합입니다. 슈법은 각종 트랩들로 인해 많은 변수들이 발생하면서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지만 퀸힐의 경우 퀸힐 파트에서 정리하려고 했던 방타 라인이 실제와 큰 차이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지 않아서 원했던 설계대로 움직이기가 좋습니다. 물론 퀸힐 실력이 좋아야 설계대로 움직이겠죠? 퀸힐이 들어간 조합은 퀸힐이 차지하는 비중이 꽤 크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공격은 퀸힐 파트와 영웅 파트에서 거의 대부분을 제거했기 때문에 퀸힐 라벌이 아니라 퀸힐 미니언이었어도 완파가 나오지 않았을까 라는 헛소리를 해봅니다.
땡라벌에서도 통발에 얼음골렘이나 골렘을 섞어서 영웅 파트에서의 이득을 극대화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퀸힐 라벌에서도 통발을 이용하면 퀸힐 파트의 이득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통발을 잘 지켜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한국에서는 란스로타 선수가 퀸힐 라벌의 장인으로 군림하고 있으며 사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따져도 퀸힐 라벌계의 탑이라고 볼 수 있죠. 어쩐지 오늘의 교훈이 라벌이 최고다 라는 느낌으로 흘러가네요. 조작 난이도는 칠 점 일 점, 유연성은 구 점 삼 점, 시간은 팔 점 일 점입니다. 퀸힐을 기반으로 하는 조합들의 경우 퀸힐 파트에서 예쁘게 길을 닦으려다가 시간을 많이 잡아먹게 되면서 본대 파트의 투입 시점을 놓치는 바람에 시간 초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퀸힐 라벌의 경우 퀸힐 호강에 비해 본대 파트의 투입 시점이 좀 더 늦어져도 괜찮습니다. 일 분 십 초 정도 남기고 라벌을 투입해도 완파가 나오기도 합니다. 물론 남은 건물들을 고려해서 투입 시점을 맞춰야겠죠. 길고 길었던 공중조합 총정리 영상이 두 개 남았습니다. 다음 소개할 조합은 인드해골 조합입니다. 영어로는 인페르노 스켈리라고 부릅니다. 인드해골 조합은 십사 홀 등장 이전까지는 큰 인기를 끌었던 조합이며 전설 상위권 유저들도 자주 사용을 했던 조합입니다. 하지만 십사 홀 등장과 인드의 한 차례 너프로 인해 더 이상 전설에서 볼 수 없는 비운의 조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배치 제작 시 인드해골 조합을 고려하여 배치를 만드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봐야 하므로 그 틈새 시장을 노려서 인드해골에 적합한 배치를 만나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클랜전이나 리그전에서는 종종 등장합니다. 킹은 인드들을 방해하는 큰 장애물인데 해골 마법으로 상대방 킹을 묶어줌으로써 인드들의 공격이 초기화되지 않았다 보니 한방에 킹을 날려버렸습니다. 킹이 계속 빙글빙글 돌 때마다 인드들도 계속 킹을 따라 계속 돌게 되는데 인드의 충전이 계속 초기화되다 보니 체력 높은 킹을 잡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고 그 사이에 주변의 방타들에게 인드들이 얻어맞다가 갑자기 인드들이 순삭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조작 난이도는 팔 점 사 점, 유연성은 팔 점 일 점, 시간은 팔 점 칠 점입니다. 드림워커 유저가 슈드 장인이다 보니 공중 스팸률을 굉장히 잘 다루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번개 슈드 조합입니다. 번개 마법으로 대공포와 장인의 집을 날려주고 제거가 안 된 아처타워는 벌룬을 넣어 제거를 해줍니다. 원래는 장인의 집을 없애려고 했는데 손가락 오작동으로 망했습니다. 이 공격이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갔던 공격이라 굉장히 망했던 공격인데 운 좋게 완파가 나왔습니다.
열두 시에 인드가 탱킹을 하는 사이에 벌룬 두 기를 넣어줍니다. 양쪽으로 나눠서 넣어준 이유는 투석기에게 몰살당하지 않기 위함입니다. 여기까진 그럭저럭 나쁘지 않았으나 전비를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전비가 들어가지 않은 채 워든 스킬이 사용되었고 당황한 나머지 뒤늦게 전비를 넣었습니다. 차라리 이럴 때는 홀 옆치기로 전비를 넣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운 좋게 전비가 홀까지 도착했고 홀 제거가 되면서 후반부에 슈드를 괴롭힐 대공포가 없다 보니 운 좋게 완파가 나왔습니다. 번개 슈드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배너를 눌러서 보고 오시면 좋습니다. 조작 난이도는 팔 점 사 점, 유연성은 칠 점 이 점, 시간은 팔 점 육 점입니다. 일드 버프 전 영상이라 일드 공격은 없지만 버프 이후의 일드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배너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